공이 먼저. 세상에서 가장 막강한 자연법칙. 사랑받고 싶은가? 그렇다면 사랑하라. 그리고 사랑스러운 사람이 되어라. 벤저민 프랭클린. 친구들이 저를 좋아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이들이 말을 안 들어요. 제 말을 잘 듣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고객들을 잘 설득해서 남다른 성과를 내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요? 상담을 하다 보면 자주 듣게 되는 질문들이다. 답은 간단하다. 원하는 것을 먼저 제공하면 된다. 친구들이 좋아하게 하려면 먼저 친구들을 진심으로 좋아하라. 그리고 좋아할 수밖에 없는 친구가 되어라. 아이들이 말을 잘 듣게 하려면 아이들의 말을 잘 들어주어라. 그리고 아이들이 말을 잘 듣고 싶은 엄마가 되어라. 고객들을 잘 설득해서 자동차를 많이 팔고 싶다면 고객들을 진심으로 위하라. 그리고 고객들이 믿고 차를 구입하고 싶은 사람이 되어라. 세상에서 자동차를 가장 많이 팔아서 기네스북에 연 12년이나 기록된 사람이 있다. 아직도 이 사람의 기록을 아무도 깨지 못해 전무후무한 기록을 갖고 있는 조 지라드에게 기자가 물었다. 지라드씨, 자동차 판매왕이 된 비결이 뭔가요? 지라드는 이렇게 대답했다. 사실 비결이랄 것도 없습니다. 저는 항상 이 한 가지를 명심합니다. 고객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세일즈맨에게 자동차를 산다. 그래서 저는 제 고객들을 진심으로 좋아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레퍼토리로 제 진심을 표현합니다. 예를 들면 대부분의 자동차 세일즈맨들은 계약서에 서명을 한 후에는 고객에게 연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다릅니다. 차를 판매하고 몇 년이 지난 뒤에도 간간이 연락해서 불편한 점이 없는지 묻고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연락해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고객들은 저에게 다시 차를 구입합니다. 사람은 자기를 싫어하는 사람을 싫어하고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한다. 이처럼 상대에게 받은 대로 되돌려주려는 인간의 마음을 심리학에서는 상호성의 원리, Reciprocity Principle이라고 한다. 너희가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대로 대접하라는 성경 구절이나 불교의 인과응보, 인과응보와 사필귀정, 사필귀정도 상호성의 원리로 설명할 수 있다. 상호성의 원리는 긍정적인 일뿐 아니라 부정적인 일에서도 똑같이 작동한다. 상호성의 원리가 얼마나 막강한 위력을 갖고 있는지 확인해보고 싶다면 자녀에게 문자를 한번 보내보라. 야, 엄마, 아빠는 내가 엄마 딸, 아들, 이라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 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제일 좋아. 그러면 아이가 이렇게 반응할 수 있을까? 죄송합니다. 엄마. 저는 아니거든요. 대부분의 아이들은 자동적으로 그리고 반사적으로 이렇게 반응할 것이다. 저도 엄마가 좋아요. 후배 직원에게도 말해보라. 김대리, 내가 자네 얼마나 기대 많이 하는지 알지?
그럴 때 김대리가 이렇게 대답할 수 있을까? 부장님, 저는 부장님에 대한 기대 1도 안 합니다. 이건 불가능한 일이다. 그래서 달라이 라마도 이렇게 말했다. 그대의 과거가 알고 싶은가? 그렇다면 현재의 처지를 잘 살펴보라. 그대의 미래가 궁금한가? 그렇다면 현재 하고 있는 행동을 면밀히 관찰하라. 배우자도 자녀도 동료들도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면 그건 100%다. 이전에 내가 그들을 진심으로 좋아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훗날 치매에 걸렸을 때 자식들이 나를 어떻게 대할지 궁금하다면 아이가 엉망인 성적표를 받아왔을 때 내가 어떤 시선과 어떤 표정에 어떤 어휘를 선택해서 어떤 목소리로 어떻게 말하는지를 관찰하면 된다. 상호성의 원리를 떠올리면서 태도와 행동을 바꿔볼 사람은 누구인가? 키포인트. 받는 대로 되갚고 뿌린 대로 거둔다는 상호성의 원리는 인간관계에서 가장 막강한 위력을 갖고 있는 자연법칙이다. 존경받고 싶다면 사람들을 먼저 진심으로 존중하라. 도움을 받고 싶다면 먼저 도움을 주어라. 미소를 원한다면 먼저 미소를 지어라. 세상은 우리의 거울이다.